와.
이게 퍼포먼스지.
Insane.
어, insane 맞아. 아, 저겁니다. 미쳤지. 네, 안녕하세요. 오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 테린이 필수 구독 채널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매뉴얼에도 없는 필수 상식 오 년차의 꿀팁 받아가시고요. 해피둥이 톡방 입장하시면 궁금하신 점, 유용한 정보, 구독자 특별 혜택까지 다 챙기실 수 있습니다. 텐텐님 차량이고요. 모델 쓰리 하이랜드 퍼포먼스, 네, 블랙 외장의 화이트 인테리어. 저 어제 출고한 따끈따끈한 퍼포먼스입니다. 지금 남자 <laughs> 네 명 장정이 탄 상태고 에어컨 풀로 돌리고 있고요. 자, 이게 전기차가 기본적으로 토크가 너무 좋아가지고 알더블유디도 부족함이 없는데 얘는 다르죠. 이건 퍼포먼스니까 달리기 위한 차량입니다.
Insane.
어, insane 맞아. 아, 저겁니다. 미쳤지. 네, 가속에 미친 모드가 있습니다. 미친 속도 한번 영상 담아보도록 할게요. 어, 약간 오버하면은 진짜 이록하는 느낌이야. <laughs> 아, 아, 저 불신의 눈빛 뭐죠, 저거?
솔직히 지금은 못 믿겠습니다.
<laughs> 아,
알더블유디가 지금 최고인 것 같고 지금 굉장히 건방진 마인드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텐텐님이 아주 박살을 내주실 겁니다. 카이엔 때는 밟아봤죠. 그거랑 딱 비교 체험이 되겠구나, 텐텐님은. 왜 옆에 스팅어랑 붙는 거야?
오씨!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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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 야, 깜빡이 켜고 들어와야지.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응.
솔직히 지금은 못 믿겠습니다.
<laughs>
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과하세요.
어, 뭐, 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여기서?
예, 그래서 멈췄다가.
어, 오,
좋다.
오케이. 네.
오, 오, 아!
와우.
와.
이게 퍼포먼스지. 아, 씨.
살짝 줄였다가 다시 가나요?
어, 서로.
오!
와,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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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야, 깜빡이 켜고 들어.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어, 이거 닭살, 닭살, 닭살. 어, 아, 재밌었습니다, 텐텐님.
네, 괜찮았네.
와.
아, 짜릿하다, 진짜. 야, 자, 쌀도둑님, 자, 사과하세요.
어,
<laughs>
지금 굉장히 불미스러운 말을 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엔이랑 어때요?
어, 아,
카이엔이랑도 비교가 안 돼요.
음. 오, 그, 이, 이분 왜 이래?
진짜.
어.
근데 걔도 좀 뒤로 머리 때리는 건 있긴 한데 확실히 그 전기차랑은 완전 비교가 안 돼요.
네. 어.
진짜 망치로 맞은 느낌이었어요.
어, 허리 삐끗한 것 같아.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셔가지고. 자, 요통 있으신 분들 주의하세요. <laughs> 아, 짜릿하다 진짜. 네, 아유 감사합니다 텐텐님. 저희 채널 영상에 이제 다이 영상들이 많죠. 보증 다 깨지는 거 아니에요? 블랙박스 달면은 보증 깨지는 거 아니에요? 요크 핸들 달면은 보증 깨져서 센터 못 들어간다던데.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제 하이랜드 기준으로, 그리고 전면 캠 포함해서 계기판, 그리고 이제 auto door, auto frunk, 그리고 이제 아이나비 칼트윈 전자식 sunshade, 디지털 룸미러, 요크 핸들, 그리고 swivel 모니터까지. 저는 아직 작업 안 끝났어요. 아직 지금 작업할 게 많아. <laughs> 보증 다 깨지면서 강심장이다 뭐 이제 이러신 분들도 많은데, 원복 하나도 안 하고 센터에 들어가면은 과연 이제 보증 거부를 당할 것인가, 요거를 제가 직접 센터를 다녀와서 어떻게 될지 네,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면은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